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칠 장 일 절과 이 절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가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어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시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아멘. 새벽마다 계속적으로 사탄이 우리에게 무기로 사용하는 그 무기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적을 아리하지만이 백전백승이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사탄의 전략, 사탄의 무기를 아리하지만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준비된 모든 고지를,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사탄이 가장 고귀하게 강력하게 사용하는 것이 세 가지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첫째는 물질이라고 하는 도구입니다. 물질이라고 하는 무기입니다. 계속 현대인들에게 돈을 우상으로, 돈을 최고로 여기도록 이야기하지요. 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할 줄 알고, 돈이 있으면 모든 걸 할 줄 알고, 돈이 그야말로 하나님이 되고 우상이 되도록 해서 돈, 돈이라고 하면 모든 수단 방법, 심지어 사람을 죽이기까지 할 정도로 그렇게 돈을 취하도록, 그래서 돈 때문에 모든 일만하게 뿌리가 되고, 근데 그것이 결국 그들의 저주가 되고 우리에게 큰 낭패가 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떻든 사탄이 돈이라고 하는, 물질이라고 하는 도구를, 무기를 강력하게 우리에게 쏘아대고 있어요. 다 쓰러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돈을 벌고 뭐 하느냐, 결과적으로 쾌락을 즐기는 거예요. 말초신경, 이 본능적인 촉구를, 쾌락을 하도록 요구합니다. 말세의 지말에 멸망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불로 멸망하는 이유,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그 중에 가장 드러나는 세상의 현상은 이 바로 쾌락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적 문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최고로 고조로 다른 것이 동성연애죠. 동성연애. 결국 쾌락으로 성적인 본능과 그것을 추구하는 그런 실상이 되어지면 결국 이 세상은 짐승이 되고 이성 없는 본, 본성만 추구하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의미 없이 이 세상을 멸망시킨다라고 성경은 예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적인 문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또 강력하게 사용하는 사탄의 무기는 바로 교만입니다. 자기가 돈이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거 다 해요. 그러니까 아나무인이 돼요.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자기가 하나님인 줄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에 대해서 뚜렷, 뚜렷하게 드러나는 현상이 뭐냐? 교만은 첫째, 아까 이야기한 첫 번째는 자기가 스스로 대단한 존재로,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동등된 존재로, 그래서 하나님 믿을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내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교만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좋은 결과가 빚어지고 좋은 열매가 이루어지고 뭔가 성과가 성취되어지면 그것이 자기 힘으로 된 양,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는데 하나님이 환경을 주시고 사람 만나게 하시고 조건 주셔서 결과적으로 그렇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완전히 망각시켜버리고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자기의 처세술로, 수단 방법으로, 그 지혜로 된 줄 알고 모든 영광을 자기가 취하는 것이다. 자기가 모든 걸 얻도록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 돌리지 않고 자기에게 영광 돌리는 것이 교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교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제 여러분과 저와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는 드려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고 대충 적당하게 그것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가볍게. 마음속에 정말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담고 내 중심의 심지에 하나님 말씀을 담아두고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게 아니라 그냥 목사님은 그냥 의뢰의 설교하는 사람인 줄 알고 나는 그냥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주는 시늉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망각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건성으로 듣는 것이 그 사람의 자체 교만이더라. 하나님 말씀 안 들어도, 하나님 말씀 없어도 나는 잘 살 수 있어. 그런 건방진 태도지요. 그래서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대충 적당하게 건성으로 듣는 것이 교만이더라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어저께 저희가 같이 나눴던 말씀과 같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 잘 알아요. 나름대로 믿기도 해요. 그래요. 하나님 말씀은 진리예요. 정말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입만 열면 하나님 말씀을 이야기를 해요. 저처럼, 특히 설교자처럼, 그리고 리더, 영적 리더들은 하나님 말씀을 이야기는 하잖아요. 근데 정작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큐티도 하고 말씀도 이야기하지만 실상은 뭐예요? 그 말씀대로의 삶을 살지 않고 인본주의래요. 자기 뜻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을 목격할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게 바로 교만이다. 하나님 말씀이 기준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의 하나님의 뜻대로의 삶을 살지 아니하고 그냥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합리적인 판단으로 결정해서 사는 우리 모습들이, 그게 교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사울 왕이 아니었습니까? 그 다음에 오늘은 다섯 번째로 교만이라고 하는 건 뭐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실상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 거. 그렇도록 그렇게 귀가 닳도록 말씀을 증거했는데, 말씀을 나름대로 공부했는데 하면서 진짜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거기에 생명 걸지 않고 믿지 않는 그 자체가 강력한 교만이더라 그 말이에요. 한번 따라할까요? 예, 교만이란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뭔지 아니야? 바로 믿지 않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는 것이 죄니라. 믿지 않는 것이 죄인 거예요. 여러분, 지옥을 왜 갑니까? 어떤 사람이 갑니까? 지옥, 그 영원한 형벌, 영원한 심판의 그 고통의 지옥을 누가 갈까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세상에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요. 죄가 하나도 없으셔요. 그분이 인류의 죄, 과거의 모든 사람, 그때 당시에 현재 모든 사람, 아니 미래에 예수님 재림 전까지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끌어안고, 그래서 인류의 죄를 끌어안고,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시길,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것이, 세상의 죄가 뭡니까? 과거의 모든 사람, 현재의 모든 사람, 앞으로 다가올 후세의 모든 사람의 그 죄, 원죄, 본죄, 자본죄, 모든 죄를 끌어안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실상은 잘 들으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복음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몇몇 사람 때문에, 죄를 때문에 죽은 게 아니에요. 인류의 모든 사람, 과거의 사람, 현재의 사람, 미래의 사람, 모든 사람의 죄를 끌어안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테텔레스타이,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도다. 인류의 죄 다 끝냈도다. 그리고 운명하셨잖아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말입니다. 인류의 모든 사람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용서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인으로 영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 자녀되고 지옥 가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지옥 간단 말입니까? 어떤 사람이 심판받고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피를 믿지 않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이미 죄를 다 용서하셨는데 믿지 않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이 지옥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가장 큰 죄가 있다면 바로 예수 믿지 않는 것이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놀라운 말을 합니다. 잘 들으십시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예수님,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심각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일이란 말이야. 열심히 to do, 열심히 뭔가 행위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진정한 일은 아버지가 보내신 나를, 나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게 아멘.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더 쉽게 이야기할게요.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뭐 해, 해, 행위하고 뭐 열심히 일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일이 아니에요. 그건 두 번째 하나님, 세 번째 하나님이에요. 진짜 첫 번째 하나님의 일은 믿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구원받은 사람은, 의인은 오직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온 세상을 이기네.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른 이야기 하지 않았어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여러분 삶 속에 산적한 문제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일이 있잖아요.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일들이 많잖아요. 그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할 수 있거든 뭐냐? 이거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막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너희가 진짜 나를 믿는다면, 성경 말씀을 믿는다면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믿음이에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응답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기도하되 믿음으로 기도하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나 부족한 사람이 있느냐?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면서 오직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하면 그렇게 이루리라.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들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서로 위하여 기도하라. 그러면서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믿음으로 기도하면 병든 자를 일으키리니. 성경에서 전체적으로 흐르는 그 도도같이 흐르는 그 중요한 핵심은 뭐냐 하면 바로 믿음이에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될 줄 믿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될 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잘 될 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는 일들이 모든 것이 잘 될 줄 믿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다시 기억하세요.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그가 살아계신가, 반드시 그분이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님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새벽까지 나왔는데 원통한 것은 뭐냐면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틀림없이 된다. 응답된다. 모든 것이 잘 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 주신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지금도 홍해는 갈라집니다. 여리고성은 무너집니다. 가나안 땅은 정복됩니다. 이론과 지식이 아니에요. 실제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도 오직 믿음으로 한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잠깐 보고 마치겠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북이스라엘이에요. 북이스라엘. 근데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해서 선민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옆에 있는 아랍 나라를 아랍 나라가 치도록 했습니다. 아랍 군대가 전쟁을 일으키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아랍 군대들이 엄청난 숫자를 대령해서 북이스라엘의 그 성 사마리아 성을 뺑 둘러친 거예요. 에워싼 거예요. 겹겹겹겹으로 에워싼 겁니다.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밖에서 농사를 했는데 사마리아 성 안에서는 그냥 왕궁이 있고 그냥 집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서는 농사를 제대로 못했어요. 밖에서, 성 밖에서 농사를 해서 거기서 곡식을 얻어서 살았는데 이제 성을 에워싸고 한 달, 두 달이 되다 보니 성 안에 먹을 양식이 다 떨어졌습니다. 한번 거기 잠깐 한번 보시면 더 참조가 될 것 같아요. 성경 육 장 한번 이십사 절 한번 보세요. 정확하게 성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절 한번 보세요. 이십사 절. 자, 이십사 절 빨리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미안합니다. 십사 절 한번 보세요. 십사 절. 육 장 십사 절 시작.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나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에워쌌죠? 아멘. 자, 그러면서 이제 한번 또 한 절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절을 다시 보세요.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한번 보세요. 자, 이십사 절 시작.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 온 군대를 모아 올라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 사마리아 성을 에워싼 거예요. 이십오 절 시작. 아랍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쌈으로 성중이 어떻게 해요? 크게 줄여서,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바로 아랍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완전히 에워싸고 에워싸고 밖에 나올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곡식을 얻을 수 없단 말입니다. 그 안에 있는 양식이 이제 독이 난 거예요. 크게 줄인지라. 이렇게 먹을 것이 없으니까 백성들 가운데, 여인들 가운데 애기, 자기 애기를 가위바위보해서 진 아기를 먹고 그 다음에 이긴 사람은 그 다음에 아기를 먹도록, 다시 말해 인육, 사람의 고기, 아기 고기를 먹도록 그렇게 성 안에 굶주려 있어요. 한 절 볼까요? 거기 한번 이십팔 절 보시겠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시작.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어놓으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이십구 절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어놓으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기가 막히잖아요. 사마리아 성이 아랍 군대로 완전히 에워싸고 에워싸서 밖으로 나갈 수 없어서 양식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성 안에 있는 모든 양식이 독이 나자 심지어 어떻게 해요? 자기 아기들을 가위바위보해서 진 아기를 삶아 먹었다고 해요. 삶아 먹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긴 그 아기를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막 고소해요. 왕한테 고소해요.
이처럼 가장 비극적인, 가장 어려운 환경 속에 진퇴양난 속에 있는 이 사마리아 성. 그래서 이 왕이, 자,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도 벌어질 수 있어요. 도저히 뭐 이제 모든 돈이 다 떨어지고 빚쟁이가 막 쫓고 하고 있는 거 다 탕진하고 말이야, 완전히 절대 절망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 우리에게도 도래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암이 될 수가 있고 부채가 될 수가 있고 또 자녀들의 탈선, 부부의 이혼 등등등 여러 가지 문제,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왕의, 왕의 반응을 보십시오. 바로 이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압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 절 한번 보세요. 삼십 절. 자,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위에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이 굵은 베로를 입었더라. 왕이 막 여인들이 자기 자녀들을 잡아먹는 걸 바라볼 때, 아우성할 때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이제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 왕이 처단한 건 다른 거 아니에요. 자기 옷을 찢어버려요. 그리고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납작 엎드리는, 하나님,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 백성들 다 죽습니다. 우리 민족 망합니다. 진짜 간절하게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하나님께 엎드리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그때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굿뉴스예요. 그게 바로 칠 장 일 절이에요. 자, 칠 장 일 절을 빨리 보시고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칠 장 일 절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였으니. 여기 중요한 말이에요. 여호와, 이게 오늘 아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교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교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그토록 듣는데, 불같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도 하나님 말씀을 마음 열고 믿지 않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일 장, 칠 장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얼마나 강력하게 나팔같이 이야기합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너희에게 양식을 주리라. 아니, 지금까지 절망 가운데 양식이 없어 사람 고기, 인육고기를 먹고 있는 상태 속에서, 절대 절망 속에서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지만 하나님께 통회하고 자복하고 간구한 결과 하나님이 따르게 하지 않고 말씀하시기를 내일 이맘때 양식을 주리라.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다 믿었는데 장관, 왕이 제일 신뢰하고 믿었던 한 장관이 이 말씀을 코, 코츠, 코웃음을 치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서도 말이야, 우리 교회 장로가 혹은 권사가, 집, 안수집사가, 중직자가 혹은 부목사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한 장관이 안 믿었어요. 그 이 절이에요. 이 절. 빨리 보세요. 이 절. 자, 이 절 시작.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 못하리라 하니라. 아니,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 코웃음을 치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이, 거기 보세요. 이 절 중간 부분에 여호와께서 하늘, 하늘에 창을 내신다. 하늘, 그러니까 창을 내신다는 게 뭐야? 하늘을 확 열어가지고 곡식을 쌓아 붓도록 하더라도, 바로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니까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늘문을 열어서 만나 주셨잖아요. 만나. 며칠 후 그렇게 주셨을지라도 그렇게 모든 사람에게 양식을 다 줄 수 있겠는가? 도저히 이것은 그럴 수 없는 일이다. 모든 사람이 양식으로 채워줄 수 없는 일이다. 이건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하나님 말씀을 코웃음 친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너는 양식을 볼지라도 너는 먹지 못하고 죽으리라. 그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한 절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한 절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거기 기가 막힌 말이 십칠 절, 십칠 절만 읽고 기도합니다. 십칠 절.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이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 그가 말, 말한 대로로다. 아멘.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그 이튿날에 아랍 군대를 다 죽이게 하고 아랍 군대의 진영에 있는 모든 물질을 모든 백성들이 다 먹게 한 게 아니에요. 근데 너무 배고프니까 그 성 안에서 모든 백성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것을 누가 교통법규를 이렇게 지휘하도록 했는 거냐? 아까 그 장관에게 똑바로 가시오, 제대로 가시오, 그렇게 교통법규를 지휘하게 했는데 너무나 사람들이 쏜살같이 달려오니까 그 사람을 밟아버린 거예요, 그냥. 그리고 그 자리에 즉사한 거예요. 보기는 보았으나 먹지 못하였더라. 우리가 진짜 제가 목회하면서 느끼는 것을, 느끼는 것은 하나님 말씀 우리가 진짜 많이 듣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하나님 말씀으로 아멘, 아멘, 아멘 그 부-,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지 되지. 이 말씀을 많이 듣는다고 목사님이 설교를 계속한다고 새벽에도 설교하고 <laughs> 수요일도 설교하고 금요일날도 설교하고 주일날도 설교하고 말씀의 홍수시대고 해서 대충 적당하게 들어서는 안 돼요. 믿으면 그대로 되리라. 믿으면 기적을 보리라. 기도하겠습니다.